자, 많이 갑시다. 이번 판에는 삼 다시 칠의 특별한 선물을 추가 보물용이 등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꺼라파동입니다. 용의 땅 한번 해볼게요. 업 별덱 해야 되나? 강왕관 나가 전에 생일 선물 전에 별론데요. 가보자. 오, 뭐야 이거는? 이다스의 손, 이다스를 획득합니다. 가장 강한 아군 이다스가 전사로 변하고 이제 이다스가 원뿔범위의 마법 피해를 입히고 골드를 생성할 수 있다고? 예? 아, 어? 얘 내가 뭘 본 거야 방금? 아니 선생님, 이건 좀. 누누가 그나마 이제 이걸로 캐리한다고 생각하면 신기로 그 전기 과부하로 캐리한다고 하면은 누누밖에 없어. 캐리 방법이 누누밖에 없는데? 근데 치감을 만들까? 연승 탑시다 일단. reroll 쪽으로 가도 프리즘만 아니었으면은 어떻게 살렸을 텐데 reroll 할 수는 없어가지고. 아니 이거 삼 다시 일에 누누 받고 밀면 돼요. 기병대가 내구력이 아니라 방마저가 오르네. 어, 누누도 나왔다.
누누와 윌럼프 특공대 출동!
이용까지 바로 써가지고 최대한 일단 세게 가보겠습니다. 이게 무서운 점이 용술사 가면은 체력이 누누보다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게 무서운 거야. 자, 살살 녹죠. 신기루 효과 때문에 살살 녹죠. 태불망에다가 이용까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방템만으로도 운영이 가능한. 근데 진짜 이거 또 돈 떨어지는 거 미쳤네. 뭐 이렇게 돈이 많이 떨어지냐? 아, 박탈감 느껴지게. 누누 이성 좋았고.
무더기로 파묻어버리자!
찬정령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찬이온 만들자. 찬이온이 고트 됐거든? 찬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체력 오백에다가 주문력 삼십에다가 마저 칠십이면은 맛있어요. 이거 누누 지금 미친놈이야. 이거 누누 못 막아. 이것만 해도 누누를 막을 수가 없어. 왜냐면은 체력이 진짜 오백 많이 줘가지고 거의 오버급급이거든? 그래서 이걸로 충분히 밀고 나갈 수 있는데 문제는 찬용발을 만나면은 내가 뚫을 수 있나?
에이피 용발이 많으면 내가 좀 못 뚫거든? 네, 뚫을만 하긴 하네요. 기병대로 달려나가면 되니까. 좋았다. 아, 네. 이거 마지막에 보너스 보물용에서 reroll 쳐가지고 용술사 나오면은 용술사 누누까지도 도전해봐도 괜찮을 듯? 용술사 챔피언을 좀 챙겨가보죠. 누누가 남을 리가 없지. 도장까지도 땡겨 써야겠다. 딱히 아이템 쓸만한 게 없다. 그러니까 용술사는 내가 카운터야. 왜냐면은 이거 전기로 지지면은 그냥 살살 녹아가지고 체력 퍼뎀이라 생각보다 나중에 쉽게 이길 수 있거든. 거기서 누누도 생각보다 데미지 세가지고. 이 효과가 공격을 하거나 당하면이니까 백 퍼센트 효과 되면은 더 좋겠죠? 안돼. 이런. 찬템을 일단 한번 노려보자. 자, 여기서 잘 뽑아야죠. 일단 미친 야수 나왔고. 이 조합이 이제 이거야. 팔 신기루 백 퍼센트 일단은 완성을 시켰습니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거물에 가봐. 오? 뭐야? 이 정, 이 정도로 사기야? 넘친 허리띠까지? 근데 넘친 허리띠는 의미가 있나? 그냥 이거 넘친 허리띠 해가지고 이거 빼고 워모그, 워모그 집어넣고 찬 이온 집어넣고 빼고 거물의 갑옷 한번 굴려주고 신기루 왕관 집어넣고 그냥 대충 이렇게만 가도 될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이게 때릴 때마다 전기가 터지니까 딜이 감당이 안 되긴 해. 워모그 이게 안 나오네. 버티긴 한다 그래도. 아, 덱을 어느 식으로 강화를 시켜야 되냐?
골드에 집중하세요.
요네가 딜량 일 등이야.
곧 역전의 기회가 올.
레전드. 피격. 와우. 누누 삼성작이 진짜 중요하긴 하겠다. 이거 누누 삼성작에 모든 걸 걸어야겠다. 먹을 걸 또 다 뺏겼네. 일단 팔 롤로 갈게. 이거 칠 롤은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고 팔 롤을 일단 치면서 생각을 해볼게.
찬템 나오면은 무조건 찬템 좀 노려보고. 번개로 이기기, 번개로 이기기, 번개로 이기기, 번개로 이기기 좋아요. 약간 부족한 딜을 누누가 잡아먹으면서 딜 채워주면 돼. 밀고 나가면 이겨요. 그냥 그냥 몇 번 지지면은 게임이, 이거 맞아? 이렇게 이렇게 이기는 게 맞나? 맛있긴 해 이것도. 그냥 워모그 무조건 많이 만들어서 이기면 되긴 하거든. 그리고 그냥 요것도 워모그 만들고 버티고 레드랑 리치베인이랑 간다고 생각하고 여기에다가 장갑까지 한번 굴어, 굴려볼게요. 슛! 마탱아리가 없다. 마탱아리가 없어. 템이 너무 맛이 없어서 감탄 나올 예정. 번개, 번개로 밀고 나가면 돼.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약간 빠질 수 있긴 하거든? 그거를 나머지 챔피언들로 적당히 채워주면은 힘이 안 빠질 것 같기도 하고요. 오모그가 많아서 넘치는 허리띠 덕분에 힘이 안 빠지는 듯? 레오나 딜일 때. 나와줘. 누. 누. 이것도 밀고 나갑니다. 앞라인 순식간에 뚫을 수 있어요. 아, 유물만 조금 맞돌이로 나왔으면 진짜 더 좋았을 텐데. 유물 하나가 너무 아쉽네. 그리고 다해가 의미가 없어. 신기로 터지는 게. 그것도 조금 아쉽고. 세기는 한데.
전투가 시작된다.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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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언제나 약점을 찾아.
헤이 누. 헤이 누. 아우, 드디어 찍었다. 오용이다, 오용. 와. 아, 근데 바드 문 건 좀 안 좋은데? 상관없나? 야, 상관없네. 전기 자자작. 아트록스 컷. 안 뺏겼다. 자, 옥대막 인피 집어넣고. 아, 근데 좀 무섭긴 해. 비치가 상당히 쉬워. 왜냐면은 비치가 체력 회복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그냥 녹여버리면 되니까 생각보다 밀고 들어가기 쉽죠?
나이스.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야스오가 좀 생각보다 일을 잘해주네. 좋습니다. 제조학계 하나만 더 안 나오나? 자, 앞라인 밀었고요. 이러면은 끝났죠? 뭐야, 생각보다 빡센데? 생각보다는 빡세다? What the? 어? 어? 뭐야? 뭐지? 에? 아니, 왜, 왜 지세요? 왜 저한테 지시는 거예요? <laughs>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약하시지? 아니, 내가 비정상적으로 센 건가, 진짜? 어, 아니, 진짜 충격 먹었어. 오히려 너무 약해서 충격 먹었어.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아, 여기 아우소 이성까지 나왔다. 아, 여기 아우소 이성 나왔어. 그래도 이기나? 그래도 이기네. 어, 제조학기 하나 있었네? 거물애가 뭐 불리하겠다. 명멸검다해씨 어서오세요. 이거 보고 싶었다. 아니, 신기루에 전기 파워로 그냥 다 녹여버리니까 뭐 의미가 없네. 공속이 진짜 상대방이 엄청 빨랐거든? 근데 내가 그냥 녹여버리더라고. 아! 졌다. 아우소 삼성 찍어봐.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냐고? 다 별론데? 어? 봄. 아리오스. 안녕히 계세요.